잇몸 성형과 관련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티비를 보면요, 잘생기고 예쁜 연예인들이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이는 이효리 씨 아시죠? 제가 잇몸 성형 얘기하면 항상 말씀드리는 연예인입니다. 얼굴도 이쁘고 끼도 많고 인성도 좋고 뭐 안티도 없고 사랑을 많이 받는 아주 대표적인 연예인 중에 한 명인데요. 정말 단점이 하나도 없을 것 같지만 연예인 잇몸 성형을 찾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들 이효리 씨의 잇몸을 보고 생각을 해봤을 것입니다. 어, 왜 이효리 씨는 잇몸이 계속 웃을 때 많이 보일까? 어, 웃을 때 잇몸 노출이 심한데 왜 그대로 둘까? 이효리 씨의 외모 중에서 그나마 단점을 꼽자면 바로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인다는 점인데요. 뭐 다른 외모가 워낙 완벽하기 때문에 한 가지쯤은 저런 허점이 있어도 <laughs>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일반인의 경우는 다르죠. 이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이고 잇몸 미소 때문에 입을 이렇게 가리고 웃는 사람들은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이는 편이었었어요. 이십 대 중반 시절에 그 치주과 선배한테 잇몸 성형 시술을 받았는데 만족도가 너무 높았습니다. 이 저는 일반인이니까 만족도 아주 높았는데, 물론 이제 대부분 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일반인이기 때문에 만족도가 아주 높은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잇몸 성형 상담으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십 대에서 삼십 대 여자분들입니다. 이 젊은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미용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웃을 때 잇몸 노출이 심한 경우 개선을 원하는 경우가 많죠. 오셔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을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원장님, 잇몸 성형 재발은 되지 않나요?
이 레이저 잇몸 성형을 하고 나서 잇몸이 많이 자랐다고 오시는 분들은 꽤 있어요. 레이저 잇몸 성형 저도 많이 했었어요. 레이저로 잇몸 성형을 하게 되면 뼈를 다듬는 게 아니라 잇몸만 살짝 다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잇몸이 다시 자라서 비슷해진다고 많이들 말씀합니다. 이 사실 잇몸뼈를 다듬지 않고 잇몸만 살짝 레이저로 다듬는 경우는 대부분 다시 잇몸이 좀 자라게 되죠. 잇몸의 아주 큰 특징 중에 하나가요, 잇몸과 잇몸뼈는 균일한 간격을 유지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잇몸을 잘라내도 어, 잇몸이 다시 자라기 마련이죠. 레이저로 잇몸만 딱딱딱 잘라내면요, 결국 재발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잇몸 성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재발하지 않도록 잇몸뼈를 조금 다듬는 게 중요합니다. 이왕 한번 하는 잇몸 성형이요, 재발되지 않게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레이저로 다듬은 다음에 뼈도 조금 다듬는 것이 재발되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 재발되지 않는 것까지는 오케이 하는데 아플까봐 또 걱정 많이 하십니다. 이 최근에는요, 마취 기술이 아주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마취 또한 아프지 않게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마취 바늘도 얇아져서 통증도 거진 없고요. 이 따뜻한 마취 앰플을 주입하고 컴퓨터로 조절되는 무통 마취기를 사용하면 거진 아프지 않게 시술 가능합니다. 마취만 하고 나면 뭐 시술 시엔 전혀 아프지 않는 거 당연하죠.
원장님, 그러면 잇몸 성형 부작용이 있나요?
이 잇몸 성형 부작용 도대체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는 궁금해하시는 점이 많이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입니다. 잇몸 성형을 하는 건 좋아요. 근데 너무 많이 내려가서 나중에 잇몸이 내 잇몸 도, 돌이킬 수 없을까 걱정 많이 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잇몸 성형 치료를 받는 분들은요, 대부분 잇몸 두께가 두꺼운 분들이죠. 두꺼우니까 잇몸이 많이 자라거든요. 즉 잇몸 퇴축, 잇몸이 내려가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요. 오히려 잇몸이 잘 자라서 다시 재발될까봐 걱정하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만약 잇몸이 너무 얇다면 잇몸 성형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요. 잇몸이 얇은데도 잇몸 성형을 하는 경우라면 제가 알아서 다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잇몸 성형을 권유하지 않거나 또 다른 대안을 제시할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잇몸이 두꺼운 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부작용이랄 것도 아니지만 굳이 말씀을 좀 드려보면 치료하고 약간의 붓기와 출혈, 그리고 약간의 불편감은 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막상 해보면요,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원장님, 거미스마일 보톡스는요?
이 거미스마일 해소를 위해서 보톡스를 놓기도 합니다. 이 윗입술 올림근이 과활성화돼서 웃을 때 근육이 많이 올라가서 잇몸이 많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톡스를 놓게 됩니다. 근데 보톡스를 맞으면요, 웃을 때 잇몸이 덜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긴 합니다. 다만 저는 보톡스를 많이 놓지도 않아요. 사실 보톡스는요, 일시적인 효과이기 때문에 뭐 한 두세 달, 세네 달 정도 효과가 있다가 근본적으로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잇몸 성형, 즉 치간 확장술을 해서 잇몸을 다듬는 것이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양악수술을 권유받았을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위턱뼈 자체가 아래로 많이 내려온 경우가 있어요. 그럼 잇몸 성형 수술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이 위턱이 아래 방향으로 선천적으로 많이 자란 경우에는요, 물론 치아 길이를 길게 해서 어느 정도의 개선은 가능한데 양악수술하지 않는 이상은 뼈를 건들 수가 없죠. 그래서 양악수술해서 뼈를 위로 올려버리면 잇몸이 안 보이긴 하죠. 다만 웃을 때 잇몸 노출이 심하다고 양악수술을 하기는 조금 과하다고 생각이 드니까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저는 굳이 잇몸 미소 때문에 양악수술을 하는 거는 조금 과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사실 너무 심각한 분들에게는